안녕하세요, 코포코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렇게 조그마한 마을을 구매했어요. <laughs> 네, 죄송합니다. 네, 우선 이렇게 덤도 왔고요. 5,000원도 남았으니까 덤이 왔습니다. 아, 많이 올 줄 알았는데 이 정도밖에 안 와서 실망입니다. 네, 우선 이렇게 에포츠 주지경화제 고급 핀셋인데 미리 한번 뜯어봤어요. 찹찹찹. 아따가라. 이거 은근히 뾰족해서 제가 지금 찔렸거든요. 되게 아프네요. 네, 이거는 이렇게 몰드도 왔고요. 한번 뜯어볼게요.
네.
네, 바발 표현제도 구입하였습니다.
표현 주세요.
네. 그래도 한겨울에 구매를 해서 그런지 버터 표현제도 이렇게 안 망가지고 잘 왔네요. 네. 우선 한 개씩 차례대로 보여드릴게요. 이건 몰드 아이스크림입니다. 동생이랑 저랑 같이 쓰고요. 몰드 가리비, 몰드 마카롱이죠. 네, 이건 설탕 표현제예요.
제 거예요. 바발, 설탕.
네, 이렇게 바발 표현제랑 설탕 표현제 두 개가 왔고요. 버터 표현, 네, 이건 이렇게 버터 표현제인데 이렇게 한겨울에 구입을 해서 잘 온 것 같아요.
아, 이게 바발 표현제예요.
우동그릇 두 개, 우동그릇 한 개랑 이렇게 접시도 왔어요. 저희는 구매를 얼마 안 했기 때문에 이게 끝입니다. 정말 죄송해요. 네, 이건 다팅툴이에요. 이거 갈치님 거랑 똑같이 구매를 했는데요. 이게 갈치님 거랑 똑같이 구매를 했는데 이거 세공봇도 있네요.
근데요.
신기하네. 네, 이게 구매 내역서입니다.
노래
네, 제가 한번, 네, 이걸 한번 볼게요. 잠깐만요. 쉿! 죄송합니다.
아, 레진도 공개했나요?
네, 맞다, 네. 네, 공개했죠, 아까 전에.
중모로 썼어요.
네, 중짜리 두 개 구매하였습니다. 버터 표현제 한번 촉감을 느껴볼게요. 초보자 세트 살 걸 그랬나? 속상하네, 약간. 어머! 완전 미끌미끌한 게 약간 비누 같은 느낌이랄까?
그렇네.
네, 이거는 은근히 이렇게 말랑말랑할 줄 알았는데 딱딱해요.
이거 뭐야?
아주 딱딱하답니다.
판상도 뭐야?
네, 이거는 제가 좀 이따가 따로 열어볼 거고요.
설탕, 바발. 이거 설탕이고 이게 바발이에요.
네, 잘 보이시죠? 이렇게 하니까.
사탕이에요.
네, 이 몰드들도 아주 귀여운 것 같아요.
핀셋을 사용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찹찹. 네, 이건 제 접시인데요.
투명 그릇.
도시락을 안 사서 약간 속상하기도 하네요. 이건 우동 그릇. 이걸 오유마루도 살 거예요. 나중에 제 돈으로. 여기 이렇게 물결무늬 보이시나요? 안 보이시겠죠? 이게 접시가 은근히 커요. 이만해요, 이만해. 엄청 큽니다. 네. 이것들은 덤이고요. 이건 제가 시킨 그릇입니다.
얘도 덤이에요.
덤 여기도 있어요.
사탕도 덤이에요.
네, 이렇게 있는데요. 이게 구매한 지 하루밖에 안 지났어요. 덤이 뭔지는 다들 아시죠? 덤은 이게 구매, 동생이 알려주라 그래서 덤은 이게 구매하면 이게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보너스라고 해야 되나? 그런 식으로 더 주는 거?
구매하면 뭐 사탕이나 뭐 주사 맞으면 애기들 잘했다고 사탕 주잖아요. 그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
다른 거예요. 더미는 확실히 다른 거야.
홍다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이 몰드 가리비로 한번 몰드를 떠볼게요.
홍다지.
쉿! 쉿! 네, 이걸 이렇게 몰드,
조용히 하라고!
네, 집 옆에서 엄마가 화를 내네요. 네,
조용히 해!
이거를 이제 몰드를 떠봤는데, 와, 너무 예쁘다. 그릇 몰드 같은 것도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게 막 그릇도 몰드 뜨기.
응.
네, 잠깐만요. 지금 여기 사이에 이게 치여졌거든요. 핀셋으로 콕 찍으시면 끝나죠. 네, 일단 코포코랑
반지였습니다. 깜짝이야.
네, 죄송합니다. 근데 오늘 동영상이 좀 짧은 것 같아서 이 버터 표현제를 좀, 아니, 다팅툴. 네, 이 다팅툴을 좀 보여드릴게요. 잠깐만요. 이거 벌써 집이 따뜻해서 이게 다 버터 표현제가 좀 녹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거 이렇게 들고 올라오면서 아, 빨리 집에 가서 이거 올려야지, 올려야지, 올려야지 하는데, 네, 어쨌든 다팅툴은 제 거예요.
뭐라 그랬어?
네, 어쨌든 같은 큐로 한번 뜯어볼게요. 네, 촉감은 그냥 나무 같고요. 코코. 네, 잠깐만요. 이게 세공보신 것 같아요. 아파요? 은근히 찔리면 은근히 아픕니다. 네, 아주 이렇게 예쁘게 자랐고요. 제가 진짜 이게 정말 감사한 게 쪼마에서 이렇게 구매를 하실 때 아크릴을 때 구매를 안 했지만 여기 보시면 이게 레진 샀잖아요. 근데 여기 있는 숟가락이랑 이걸로 해서 쪼마에 이렇게 아주 섬세함을 알 것 같아요. 덤도 되게 감사히 잘 받았고요.
아, 죄송한데요. 이거 강아지 기르는 분들은 여기 푼 것 보면 이렇게 투명 색깔 있거든요. 흘리면 강아지 먹을 수 있으니까 강아지 기르는 분들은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그냥 이렇게 오는 건 줄 알았는데 이것도 이렇게 끼워줘서 오더라고요. 네, 이걸로 쪼마에 아주 세세함을 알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아주 좋습니다. 쪼마라는 로고가 적혀져 있는 거는 이 레진밖에 없지만 <laughs> 제가 레진을 2개나 구매했어요.
제 거랑 코포코 거.
네, 제가 지금 이거 뜯을 때 이 로고 보고 얼마나 심장이 두근거려가지고 맞아, 내가 뜯을 거야, 내가 뜯을 거야 하면서 싸웠어요. <coughs> 이건 구매 내역서도 아주 꼼꼼히 왔습니다.
아, 이거 왜 검정 색깔이냐면 이거 저희 네, 개인정보.
개인정보예요. 네. 쪼마는 정말 감사하고요. 쪼마 사랑합니다. 다음번에도 다 떨어지면 쪼마 구매할 거예요. 그때도 이렇게
5개 더 구매할 거예요.
또 5개 더 구매한 다음에 제가 이렇게 또 이렇게 쪼마 후기를 올릴게요. 네, 이상
반지와 빠이빠이.
코포코였습니다. 바이바이. See you next time.